말해봐, 또 왜 그랬어? 상대는 칼을 든 살인범이었다고.
그 자식이 도망가니까.
그래서 지원 요청도 없이 혼자 쫓아 들어갔니? 네가 무슨 액션 영화 주인공인 줄 아나 본데 오늘 너 때문에 우리 팀 전부 징계 맞게 생겼어, 알아?
아, 선배 저 진짜 억울해요. 아까는 상황이 진짜 급박했어요. 그 자식이 골목으로 딱 꺾어 들어가는데 하, 거기서 무전치고 기다렸으면 백 퍼센트 놓쳤을 거예요.
아니 그러니까 위치 확보만 하면 되는 걸 왜 나서긴 나서. 한두 번도 아니고 네가 들어가서 범인이 칼 휘두르는 바람에 시민들이 크게 다칠 뻔했잖아.
아니, 결국엔 제가 제압했잖아요. 아니, 범인 잡았으니까 된 거 아니에요? 아니, 선배가 저한테요? 형사는 때로는 본능적으로 움직여야 된다고 막 알려주셨잖아요.
내 말을 멋대로 왜곡하지 마. 내가 말한 본능은 철저한 훈련 뒤에 나오는 감각이지 네 오기나 영심리가 아니야.
영웅심리라뇨. 저 진짜 진심이었다고요. 아, 그러는 선배는 지난번 잠복수사 때 그 범인 나가니까 같이 뛰어나가셨잖아요.
아니 이혜주! 어디서 말도 안 되는 비교를 해. 나는 백업인이 앞뒤로 있다는 거 확인하고 들어간 거고 너는 너는 오늘 아무것도 없이 혼자서 보고도 없이 들어갔지?
아, 보고 하려고 했는데 그 배터리 무전기 다 돼가지고.
너 재수 없었으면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게 아니라 영안실에 누워있었어 임마.
아니, 선배는 아, 왜 자꾸 최악의 상황만 말씀하세요? 저 오늘 최선 다했고 결과 좋았고 범인 잡았잖아요. 아, 이럴 때 좀 칭찬 좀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혜주야, 범인을 잡더라도 절차와 원칙이 있는 거야. 어? 오늘 운이 좋아서 그렇지 그러다 잘못되면 사람 다치고 범인 놓치고 최악으로 치달을 수도 있었다고. 좀 더 영리하게 할 수도 있었던 거잖아. 어?
네, 죄송합니다.
당분간 현장 나갈 생각하지 마, 알겠어?
선배님, 그거는 좀...
알겠냐고.
네, 알겠습니다.